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제의 인물 진행을 맡은 새한방송 아나운서 박소희입니다. 오늘 저는 강릉시 왕산면에 위치한 왕산관광농원에 와 있는데요. 바로 이곳에서 50년 동안 세무사로 계속 일하시면서 이곳 관광농원까지 운영하고 계신 박윤서 세무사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무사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 멀리 왕산까지 오셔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현재 세무사로 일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세무사로 일을 하게 되신 동기와 또 일을 하시면서 느낀 보람이 있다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1969년도 세무사 국가고시가 응시를 해서 세무사가 된 이후로 나를 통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기업 또 납세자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면서 생업을 유지해왔다는 것이 보람됩니다.
또 지난 6월 30일에는 세무사회 총회에서 세무사 50년 근속을 기념해서 상을 받으셨잖아요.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더 잘하라는 채찍으로 생각합니다만은 세무사가 현재 14,000명이 개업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12번째로 50년 근속을 한 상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백수시대가 되는데 힘 잘하는 데까지, 건강이 허락하는 데까지 세무사직을 수행하고자 합니다.
50년 동안 세무사로 일을 하시면서 대한민국을 빛낸 한국인 대상뿐만 아니라 또 슈바이처 재단으로부터 봉사 훈장까지 수여를 받으셨다고 들었어요. 어떤 활동으로 이 귀한 상들을 수상하게 되셨는지 설명해 주세요.
대표적으로 국가를 위해서 봉사하셨던 국가원로회의의 운영 간사와 또 감사역을 오래 했습니다. 또 그 사회적으로 소외계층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자연건강에 대한 비결을 책을 내고 또 그분들에게 가서 실천하는 방법을 하면서 치유도 해주고 이러다 보니까 이것이 소문이 나고 알려져서 수상하게 됐습니다.
또 아주 특이한 점이 세무사님께서는 세무사로 일을 하시고 계시지만 자연치유에 특별히 관심이 많으시다고 하는데 관심을 갖게 되신 특별한 계기가 있나요?
제가 세무사를 하면서 특히 의료업계에 많은 일을 하면서 느낀 것은 의사가 자기 병을 못 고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또 결국은 건강을 잃으면 전부 다 잃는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세무사도 봉사직이지만은 자연건강 쪽에 공부를 해서 병마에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고자 해서 자연치유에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고 연구해 왔습니다.
네, 이렇게 자연치유에 아주 관심이 많으셔서 관련된 책도 집필을 하셨고 이곳 강릉시 왕산면에 관광농원도 개원을 하셨어요. 집필하신 책과 이곳 농원에 대해서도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여기에 특색은 제가 쓴 책에서 말하는 십장생도의 그 모습이 그대로 여기 재현되어 있는 곳인 것을 알게 되어서 여기 터를 잡았습니다. 특별히 여기 있는 친구가 많은 병마로 고통받다가 제가 치유해주는 그 방법으로 치유가 되고, 특히 작년부터는 제 동생이 뇌졸중으로 중환자의 수술을 받은 동생이 여기 와서 있으면서 건강이 좋아지는 것을 보고, 아, 이것이 바로 자연건강의 삶의 실천 도장으로서 갖고 나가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전력 투구해서 일해왔습니다.
네, 이곳 농원에서 치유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어떤 분들이 치유를 받으셨고 또 그 효과는 어땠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가난한 목회자의 자신들도 여기 와서 치유를 했었고, 또 그 조선족으로 국내에 들어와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가 투병 중에 있는 분들도 여기를 찾아와서 쉬면서 건강을 회복해 나가는 걸 볼 때 제가 사람을 사랑하는 그 일이 또 하나 생겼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현재 세무사로 일을 하고 계시면서 이곳 농원을 운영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실 텐데 어떻게 운영을 하고 계신지 말씀해 주세요.
준비 기간이 10년 걸렸었고요. 또 허가는 원래 관광농원이 아니면 허가가 나지 않습니다. 이 백두대간 산속이라서. 그래서 농어촌 특별법에 의해서 허가된 관광농원 준공을 작년 연말에 보고, 그동안에 이제 소문을 듣고 찾아온 분들이 실질적으로 여기 와서 많은 건강을 찾고 또 새로운 체험을 하고, 또 제가 쓴 책이 실질적으로 실현되는 것을 여기서 보고 많은 사람들이 격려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자유롭게 말씀해 주세요.
저는 나이가 45년생이니까 뭐 70대 들어갔지만은 이제 나머지 생애에도 병 없이 무병장수 시대로 이곳이 삶의 터전과 많은 사람들에게 안식처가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박윤서 세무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세무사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박윤서 세무사님을 만나 세무사로서의 삶, 또 그리고 자연치유사로서의 삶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새로운 도전으로 인생 2막을 열고 계신 세무사님의 앞으로의 행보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